성매수 사건에서 피의사실을 부인할 때 어떤 근거를 제출해야 하나요? 피의사실 부인을 위해서는 먼저 조사 과정에서 제기된 혐의 내용과 증거의 구체적 사실관계를 철저히 분석해야 하며 사실과 다른 점이나 모순되는 부분을 명확히 밝혀야 합니다. 특히 현장 상황, 대화 내용, 거래 경위 등 객관적 자료를 근거로 진술과 증거 간 차이를 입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피의자가 해당 행위와 무관함을 증명할 수 있는 알리바이, 목격자 진술, 통화기록 등 반박 자료를 준비해야 하며 불리한 증거에 대한 신빙성 문제도 제기할 수 있습니다. 법적 절차에서 효과적인 대응을 위해서는 변호사와 함께 논리적이고 체계적인 증거 제시와 진술 준비가 필수적이며 피의사실 부인 근거를 명확히 하여 불필요한 처벌을 막는 것이 중요합니다.